안녕하세요, 하테나입니다. 자, 여러분들 일본어 공부하면 할수록 어려운 부분이 이제 하나 둘 속속 나올 것 같은데, 그 중에 특히 이 초보에서 중급, 상급으로 올라가면 갈수록 가장 힘들어하는 게 이 단어죠. 어휘력인데, 어휘력 늘리는 건데, 여러분들 아마 이 부분을 극복해내기 위해서 자기 나름의 재미있게 단어를 외우는 법, 암기하는 법이죠. 거기에 대해서 연구도 하고 이제 많이 찾아볼 것 같은데, 오늘은요, 제가 썼던 방법 중에 효과를 봤던, 그래서 제가 일본어를 가르치는 학생들에게 많이 소개했던 방식을 하나 여러분들에게도 소개를 해볼까 합니다. 이 방법 한번 들어보시고요. 한번 해보시고 본인한테 맞는다 싶으면은 적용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어요. 그게 뭐냐면은, 여러분들이 지금부터 이제 일본어를 공부하면 할수록 컴퓨터로도 일본어를 칠 수 있는 그런 능력도 나중에 필요가 되거든, 이제 요구가 되거든요. 그러면은 나중에 하려면은 사실 조금 늦은 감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기초 때부터 이거에 빨리 익숙해지면 여러분들이 앞으로 시험을 보는데도 좋고, 그리고 일본어를 활용한 업무 능력 향상에도 도움이 되거든요. 무슨 얘기냐면은, 제가 일본어 단어는 공부할 때, 이제 일본어를 공부할 때 너무 눈으로만 하지 말고 실제로 발음을 통해서 하는 게 중요하다고 했었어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그 방법하고 같이 제가 오늘 소개해드리는 이 방법을 병행해서 하면은요, 훨씬 더 배가 되는 그 효과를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뭐냐면은, 제가 이제 많은 단어를 소개해드렸는데, 물론 여러분들이 개인적으로 공부해서 알게 되는 단어들도 있을 거예요. 근데 그거를 사실 막 외우려고 해도 지루하고 딱딱하단 말이에요. 그죠? 그래서 사실 저도 과거에 깜지 같은 거 많이 써봤지만 이게 정말 외워지는 건지 그때뿐인 것 같고, 그런 경험을 많이 이제 해봤기 때문에 학생들한테 제가 추천하는 방법은 뭐냐면, 직접 워드로 그 단어를 쳐보라는 이제 방식을 소개를 많이 하거든요. 그 이유는 왜냐면 여러분들이 앞으로 일본어를 공부하고 나중에 이제 일본어 능력 시험을 본다든지 제이피티나 제이엘피티겠죠. 그런 걸 볼 때 사실 쓰기 능력을 평가하는 그런 문제들이 결국에는 지문 읽고 이제 문제를 푸는 그런 형식이란 말이죠. 그래서 눈으로 많은 단어에 대해서 빨리 익숙해지는 게 이제 고득점을 맞을 수 있는 한 가지 방법이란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제, 그리고 또 한 가지가 뭐냐면 이 컴퓨터 능력이 워드 능력이죠. 일본어를 칠 수 있고 이제 그런 능력을 익혀두면은 여러분들이 나중에 일본인 친구랑 펜팔을 한다든지, 그리고 이제 일기 같은 거 쓸 때도 사실 쓰는 거는 힘들어요. 힘들면 결국에 안 하게 되거든요. 일본어 학습자분들이 기초 때 이제 그 작심삼일을 계속 하게 되는 게 뭐냐면, 아, 일본어로 일기 한번 써봐야지. 그런데 발음은 아는데 히라가나는 왠지 알겠는데 기왕이면 일본어 하니까 한자도 써보고 싶고, 그리고 좀 더 멋진 문장을 구사해보고 싶은데 긴가민가 해가지고 자신이 없다 보니까 매번 사전 찾으면서 문장을 쓸 수도 없는 노릇이고 결국에는 잘 안 돼서 포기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저도 일본어 사실 한창 공부할 때 그랬었어요. 한 10년도 더 된 얘기긴 하지만 이 문장을 딱 쓰고 싶어요. 머리로는 아는데 한자가 긴가민가 하고 잘 모르겠어요. 그리고 쓰는 게 아직 익숙치 않다 보니까 아, 귀찮다. 그렇게 하다 보니까 일기를 하루 썼다가 포기하고, 또 언제 한번 다시 또, 아, 오늘부터 써봐야지 또 포기하고, 이렇게 되는 경우가 많단 말이에요. 근데 컴퓨터를 이용해서 일기를 쓰게 되면 그 부분에 대해서 금방 이제 직접 쓰는 것보다 쉽기 때문에 그 과정이 더 쉽고 그리고 지속적으로 할 수 있다는 얘기죠. 이것이 결국엔 여러분의 일본어 능력 향상에 매우 큰 도움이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 가지를 종합적으로 봤을 때 단어를 눈으로 보고 직접 쓰는 것도 좋지만 워드 작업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일본어 단어를 공부를 해보면은요, 아마 이 방법도 괜찮은데 라는 걸 느낄 수 있을 거예요. 자, 그 방법을 이제 지금부터 제 소개를 해드리면 제가 일본어 공부 독학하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될 만한 단어를 많이 소개를 했었죠. 오늘 그 중에 형용사를 하나를 예를 통해서 제가 지금부터 어떤 식으로 하는지 알려드릴게요. 자, 이제 단어가 제시가 돼 있는데 이제까지는 사실 이 단어를 보면요, 학습자분들이 직접 쓰는 분들도 있었겠지만 대부분 눈으로 그냥 히라가나 발음 확인해 보고 발음을 할 수도 있겠지만 히라가나 보고 한자 보고 이제 열심히 공부했다고 생각할 거예요. 그죠? 근데 앞으로는 그렇게 하지 마시고 이제 단어를 이렇게 단어장 형식으로 정리를 했으면은 직접 워드로 쳐보란 얘기예요. 본인의 컴퓨터 사양이 윈도우 버전이 다 다르기 때문에 일본어 자판을 설치하는 방법은 제가 생략을 할 거예요. 네이버나 다음에서 일본어 자판 그 도구 이제 설치하는 방법은 검색하면 나오기 때문에 제가 그거는 생략을 하겠습니다. 이제 된다고 가정했을 때, 일본어를 칠 수 있다고 가정했을 때 이제 지금부터 소개를 해드릴게요. 첫 번째, 이 단어를 쳐보는 겁니다. 근데 그냥 치지 마시고, 물론 처음에는 익숙치 않기 때문에 단어 하나하나 치는 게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릴 거예요. 자, 우리가 컴퓨터를 처음 공부할 때를 떠올려 보세요. 자판 연습할 때, 저 때는 한메타자라 그래가지고 요즘 친구들은 어떤 걸로 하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한 글자 한 글자 이 독수리 타법으로 치잖아요. 그죠? 그래서 시간이 좀 오래 걸릴 수 있겠지만 익숙해지면, 적응이 되면 사실 감각으로 치게 되죠. 마찬가지예요. 일본어도 처음에는 자판이 익숙하지 않기 때문에 좀 오래 걸릴 거예요. 근데 이것이 역으로 생각하면 그만큼 내가 발음을 더 많이 해보게 되고 생각을 더 많이 하는 시간을 갖기 때문에 여러분들 일본어 그 기초분들 특히 공부하는데 엄청난 도움이 된다는 거죠. 예를 들어서 자, 이소가시 이거를 치는 거예요. 근데 치는데 발음을 하면서 자판을 찾고 치는 거죠. 이소가시, 이소가시 이러면서 말이죠. 그리고 이 자판의 특징이 뭐냐면 히라가나를 다 치고 스페이스바를 누르면은요, 그 해당되는 그 한자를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내가 이 단어를 정말 한자까지 외웠나 안 외웠나까지 확인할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사실 히라가나로는 발음을 아는데 한자를 내가 정확하게 알고 있나? 이 부분도 사실 체크를 받고 싶잖아요. 그래서 처음에는 이런 거 하나하나 확인하는 작업들이, 시간들이 꽤 걸릴 수 있어요. 하지만은 여러분들이 매일 조금씩이라도 이 작업을 반복적으로 하게 되면 한자도 동시에 정말 쉽게 많이 외울 수 있어요. 이렇게 해서 한자가 눈에 익게 되면 여러분들이 일본어 능력 시험을 이제 볼 때 쓰는 거는 좀 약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시험 문제라는 게 지문 읽고 푸는 거기, 보고서 푸는 거기 때문에 평소에 키보드 이제 자판으로 워드로 일본어 연습을 많이 하신 분들은 이 한자에 대해서요 두려움이 없어집니다. 그만큼 독해에 강해지고, 그리고 그 모지고이죠, 문자 어휘 그 시간에도 강해지죠. 그리고 제가 과거에 소개했던 발음을 질질 끌면서 연습하지 말고 단어를 완성해서 발음하는 거, 이송하시, 이송하시 이런 식으로요. 이 모든 것들이 종합적으로 이제 잘 되면 여러분들 일본어 능력 시험에서 매우 높은, 고득점을 기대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 이제 이런 식으로 본인만의 그 단어장이 있을 거 아니에요? 없는 분들은 제가 제시해드린 단어가 있을 것이고, 그런 것들 참고해서 하루에 목표량을 정해서 이렇게 매일 자판으로 워드로 연습을 한번 해보세요. 자, 이게 나중에 하게 되면요, 재밌어요. 그렇기 때문에 일기도 워드로 탁탁탁 칠 수 있거든요. 그렇게 되면은 문장 만들기가 너무나 쉬워져요. 진짜 농담이 아니라 대부분 작심삼일 하는 이유가 내가 직접 쓰는 경우에는 작심삼일이 될 수밖에 없어요. 제가 일본어를 근 20년을 했는데도 저 같은 경우도 지금 사실 그 어려운 문장, 어려운 표현, 작문할 때 좀 더 멋있게 쓰기 위해서 이렇게 막 한자 같은 거 쓰려고 하다가 저 역시도 포기를 할 때가 많아요. 에이, 그냥 컴퓨터로 쳐야 되겠다. 왜냐면 보면 다 아는데 사실 쓰는 건 아직 익숙하지가 않거든요. 근데 이게 외국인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여러분. 제가 일본에서 아르바이트 할 때 그 손님들이, 일본인들이죠. 일본인들이 그 영수증 같은 거 요구할 때 회사 이름이라든지 뭐 이런 여러 가지 이제 필요한 데이터를 좀 알려달라. 그러면 일본인들도 한자를 실제로 못 쓰는 경우가 많아서 히라가나로 써주는 경우도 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제가 지금 알려드리는 그 방식으로 하게 되면 쓰지는 못하더라도 일본인처럼 한자를 많이 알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사실 뭐 고백이라면 고백이지만 저도 사실 일본어를 오래 했고 많은 단어를 알고 있어요. 하지만 막상 쓰라 그러면, 왜냐면 너무 쓸 일이 없어요, 평소에. 평소에 한자를 쓸 일이 얼마나 있겠어요. 일도 사실 워드로 하고, 일본어 제가 이런 자료를 만드는 것도 다 컴퓨터로 하다 보니까 보면 아는데 쓰라 그러면 사실 틀릴 때가 많아요. 물론 뭐 잘난 척하고 다 쓸 줄 알아요 이렇게 말할 수도 있지만 솔직하게 얘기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한자를 쓰진 못하고 읽을 줄만 아는 거에 대해서 그렇게 불편하게 나쁘게 생각할 필요가 없다는 얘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언어는 쓸 줄 몰라도 알면은요, 그만큼 아는 만큼 자신감이 생겨요. 그리고 이제 이런 방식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자신감이 생기면 이제 또 그 레벨에 맞는 학습법을 스스로 찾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기초 때는요, 제가 지금 제시해드린 방식으로 일본어 단어를 어휘력을 늘리는 그런 이제 시간을 한번 보내보는 건 어떨까 해서 제가 이제 이 방식을 소개를 하는 거거든요. 실제로 기초학습자들이 제가 과거에 이 방법을 소개를 해드렸고 이 방식을 통해서 재미를 많이 이제 본 사례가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물론 안 맞으면 어쩔 수 없습니다. 안 맞으면 어쩔 수 없겠지만 한번 이 방법으로 한번 해보시기 바랄게요. 아시겠죠? 오늘 내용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면 짧게 정리해드릴게요.
여러분들만의 그 단어장이 있으면 굳이 막 힘들게 쓰면서 일기 써보고 뭐하고 이러려고 하지 말고요. 시간이 많으면 그렇게 하세요. 근데 시간이 없다면 그 방법보다는 우선순위를 워드로 연습하는 시간 쪽으로 보내보세요. 그게 더 많은 단어를 단시간에 외울 수 있습니다. 공부할 수 있습니다. 발음을 하면서 히라가나도 익히고, 그리고 스페이스바를 통해서 한자 변환된 그 실제 한자까지 익히는, 자, 이렇게 일거양득, 네, 일석이조죠. 이런 효과를 거둘 수 있으니까 나중에 시험에도 강해지기 때문에 이 방식으로 여러분들 일본어 공부 꼭 해보시기 바랄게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 오늘 여기까지고요. 제가 또 다음에 저만의 일본어 공부 학습법 몇 가지가 더 있거든요. 오늘 한 번에 다 알려드릴 수는 없고 조만간에 또 찍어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그럼 일본어 공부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